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예, 엘지 노트북을 하나 들고 오셨는데, 예, 처음에 어댑터 불량인 줄 알고 점검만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예, 뚜껑을 예, 열어서 보니까 예, 상황이 좀 예, 다르네요. 아, 원인은 예, 금방 예, 찾았습니다. 지금 예, 보시는 것처럼 예, 아, 지금 여기 그 전원 단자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넘어 들어와서 이게 처음에 걸리는 에프이티인데, 어, 보시다시피 타버렸습니다. 음, 위쪽에 지금 마킹은 어, 확인이 안 되는 상태고, 아, 음, 음. 이사 그 비큐 위에 보시면 바로 위에서 보시면 비큐 칠삼오 칩이 달려 있거든요. 어, 칠삼오 칩 달려 있는 것 같으면 아마 피 채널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그 얘가 지금 탔기 때문에 이걸 제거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요 위에 보시면 이 납이 이렇게 뭉쳐져 있죠. 이게 타면서 패턴이 지금 조금 예, 손상이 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많이 안 됐으면 다행인데, 어, 만약에 이걸 드러냈을 때, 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으면, 음, 회로를 일부 좀 변경을 하든지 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예, 조금 걸릴 것 같네요. 자, 일단 그러면 예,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예, 드레인 쪽 있고, 예, 게이트하고 소스 쪽, 예, 이렇게 이렇게 지금 따로 지금 되어 있는 걸로 봐서 듀얼 채널인 것 같고, 예, 이쪽이 지금 다리가 예, 파손이 돼서 지금 나갔습니다. 나갔고, 어, 이쪽에 지금 패턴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하네요. 예, 그래도 일단 뭐 접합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밑에 부분에서 사실 지금 이 밑에 보시는 요런 부분들이 예, 나중에 그 열이 올라가게 되면 이 부분에서 불꽃이 일어나면서 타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좀 처리를 하고 그런 뒤에 이걸 다시 접합을 하든지, 뭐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 같으면 아예 뭐 보드를 하나 더 대서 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거 쪼개진 소자도 예, 이게 명칭이 지금, 어, 어떤 소자인지 지금 확인이 지금 안 되네요. 예, 일단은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혹시나 해서 예, 이 부분에 예, 회로가 지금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원 단자에서 요 코일 지나서 지금 이 dual 에프이티 거친 뒤에 이렇게 전류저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예, 이거 먼저 작업을 하기 전에 혹시나 해서 예, 제가 파워 서플라이로 예, 테스트를 예, 아, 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어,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코일, 예, 지나서 dual 에프이티, 그 다음 전류저항이죠. 예, 전류저항이 혹시나 해서 좀 테스트를 해보니까 예, 쇼트 값이 나와요. 아, 한 오 암페어 정도 좀 걸리고 있는데, 음, 이렇게 되면은 사실 지금 이 뒤에 부분, 이 초입 부분을 어, 복구를 한다 치더라도 이 뒤에 걸 지금 못 잡으면 뭐 사실 이걸 어, 복구를 하나 의미가 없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선은 어, 뒤쪽 라인 쪽에 나간 부분을 일단 찾아서 그걸 처리를 하고, 만약에 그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동작이 이루어진다 하면 예, 그때 앞에 걸 한번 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어, 이쪽에 보이는 선을 예, 연결을 예, 했습니다. 했고 예, 한번 넣어 볼게요. 예, 쇼트가 나고 한 오 암페어 정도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예, 이제 보시면 지금 한 오십 도 이상 올라가죠. 일단 빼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음, 지금 이쪽 근방, 예, 이쪽 근방에서 예, 쇼트가 생겼는데, 예, 칩이 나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에 있는 에프이티 종류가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코일을 예, 들어서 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예. 만약에 그 그래픽이 예, 쇼트가 안 한 것 같으면 이건 사실상 예, 좀 힘들 것 같긴 하네요. 자, 일단 어, 지금 이쪽 부위가 전반적으로 다 쇼트 값이 나왔기 때문에 열이 올라갔기 때문에 음, 그 열이 올라가는 원인이 이쪽 에프이티 때문인지 아니면 이쪽 그 칩 때문인지 확인을 일단 해봐야 되거든요. 예, 꼽았습니다. 아, 네, 안 올라가네요. 예, 칩 쪽으로 들어가는 메인 전기를, 예, 끄는 상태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이십팔 도, 예, 정도로, 예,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하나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예, 하나만 연결했습니다. 예, 바로 쇼트가 나네요. 음, 자, 다시 떼고 이번엔 반대쪽. 예, 반대쪽은 연결을 해도 괜찮은데, 예, 결국 지금 이쪽, 이쪽 두 라인은 지금, 예, 정상적으로 들어가지고 이쪽 라인만 지금 그렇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예, 소자를 한번, 예, 소자가 나간 것 같네요. 그래도 뭐 그나마 다행입니다. 일단은, 예, 칩이, 예, 안 나간 것 같네요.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검사를 했을 경우에, 어, 이게 칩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일을, 예, 제거를 해서, 어, 라인을 분리를 해보면, 예, 오히려 좀 더 빨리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두 개가 지금 다 쇼트 값이 나기 때문에 둘 다 다 일단 제거를 다 해볼게요. 예, 둘 다 제거를 했습니다. 둘 다 제거를 했고, 예, 예, 이것도, 예, 쇼트는 둘 다 다 쇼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음, 이쪽 에프이티, 예, 두 개는 지금 다 나간 상태입니다. 일단은 코일은, 예, 원상복귀를 하고요.
지금 이 라인 두 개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 이 라인만 지금 연결했을 경우에 쇼트가 안 났고 이 라인 연결하면 쇼트가 났었거든요. 네, 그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칩은 예, 안 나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이쪽 라인은 정상이고 이쪽 라인 쇼트고 지금 검사해 본 바로는 어, 이 에프이티 쇼트, 예, 이쪽 에프이티도 예, 쇼트. 자, 그러면 일단 예, 다시 또 이 두 개를 갈아 놓고 예, 교체를 한 다음에 어, 이쪽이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면 아까 그 앞전 거를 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이쪽 예, 그래픽 라인 쪽 에프이티 처리하고 앞쪽 부분까지 처리를 다 했습니다. 일단 전원을 예, 잘 꽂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암페어가 예, 일 점 사 암페어까지 올라가면서 화면이 떴습니다. 자, 오늘은 예, 어, 한 군데가 타고 예, 두 번째 그래픽 라인까지 같이 예, 손상이 된 예, 엘지 노트북을 한번 수리해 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도라이바티비였습니다.